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몸 되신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백선교회 성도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며 주님의 뜻을 더욱더 아는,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달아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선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님들에게 생명의 말씀과 능력의 말씀을 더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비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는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진행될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통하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녀들을 신앙 안에서 양육할 수 있는 믿음의 부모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생계로 인하여 생업으로 인하여 분주한 가운데 신앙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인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주님의 뜻 안에서 양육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부어주셔서 믿음 안에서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 안에서 자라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모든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함으로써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중고등부 수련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련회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안전과 생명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가 요셉과 같이 다니엘과 같이 꿈과 비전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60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260장입니다. 260장 찬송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clears throat> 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예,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백선교회 성도님들에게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좋으신 높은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온라인으로 드리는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이제 마가복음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절정을 향해 나아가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베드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꾸 아, 내가 베드로다. 이전에는 나는 베드로처럼 신앙생활 하지 않을 거야. 베드로와 달라라고 생각했는데 어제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베드로구나. 참 주님을 따른다고 수없이 고백하고 장담하고 호언장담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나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하는 생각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베드로인가, 나는 베드로가 아닌가 라는 생각 속에서 우리 한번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최고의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당신의 신분과 권위를 명확히 선언하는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와 너무나 대조적으로 비겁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의 비겁함은 세상 앞에서 힘없이 무너지는 오늘의 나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 옆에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모습입니다. 비겁한 제자가 아닌 당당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겁한 제자가 아니라 당당한 제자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여종이 자신을 가리켜 말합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네.
이 여종의 눈에도 베드로의 말투와 행색이 주님과 함께 따랐던 나사렛 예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나사렛 예수, 이것은 좋은 말은 아닌데 나사렛 사람이라는 수식어는 빈정거림과 경멸의 표시였습니다. 기분이 상할 수도 있죠. 주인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닌 여종이 하나가 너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나사렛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존심을 긁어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빈정거리고 경멸의 표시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라는 중복된 표현으로 확실하게 오히려 당당하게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우발적인 변명이 아닌 의도적인 부정이었답니다. 안전하고 유리한 곳에서는 신앙을 긍정하고 불편하고 불리한 곳에서는 침묵하거나 부정하는 이중적인 모습이 우리에게는 있진 않는지 우리가 한번 뒤돌아봐야 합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세. 그 자리를 피하는 거죠. 비겁한 모습 때문에 아랫들에 있더니 이제는 앞들로 나가서 그 여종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 여종이 뭐라고 그 말 한마디에 자신의 스스로 마음이 찔려서 지금 앞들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사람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네, 그 여자인이 참 끈질겨요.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묻습니다. 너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냐고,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냐고 우리에게 계속 묻습니다. 한 번 묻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우리의 신앙이 테스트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너도 그 도당이었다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냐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두 번째 이 종의 이야기에 당당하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또 부인합니다. 두 번째 부인합니다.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여기서는 이제 갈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베드로는 여종의 거듭된 이 고발에 두 번째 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두 번째 빨리 깨달았다면, 그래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지금 십자가를 걸어가고 계시는 예수님 곁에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당당하게 믿음을 제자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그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죽는 데까지 따르겠다던 베드로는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이 아닌데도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작은 삶 속에서 주님의 참된 제자인지 아닌지 우리가 본인이 알고 있을 거예요. 시험받고 있다라는 것, 증명받고 있다라는 걸 알 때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저부터 그럽니다. 하나님 앞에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말로는 당당하고 가장 거룩한 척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산헤드린의 공회의 이 신문 앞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께서는 인정하며 주님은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신 예수님과의 모습이 너무나도 다른 거죠. 예수님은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데 베드로는 아닙니다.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주님을 부인하면 두 번은 쉽습니다. 처음부터 단호하게 제자라고 밝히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 나의 의지로는 절대 안 돼요. 제가 한번 말했죠. 주기철 목사님께서 그 일제 치하에서 아주 극심한 신문과 고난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원래부터 주기철 목사님은 나와 달라, 신앙이 다른 분이셔. 그것이 아니라 그 자녀들이 함께했던 가족들이 말하기를 주기철 목사님은 그 누구보다도 약하고 연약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기도와 말씀으로 그 담대함, 그 용기, 그 부인하지 않는 진실한 믿음으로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생명을 걸고 주님을 따랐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 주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연약하고 죄가 많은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도 하나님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베드로와 같이 수없이 부인하고 거부하고 거짓으로 주님의 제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단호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고백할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용기를 점점 더 용기 있는 신앙이 되기를 우리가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곁에 있는 사람들의 고백에 세 번째 저주하며 또 맹세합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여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심히 울었다고 말합니다. 예, 엎드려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갈 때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주님께 받고 싶은 것만 구하는 이기적인 모습이 아닌 주님을 위해 어떤 손해라도 감수할 수 있는 신실한 모습의 제자가 우리는 되어야 합니다. 그 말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아직도 사실 이해하지 못했고 따를 힘도 없었기에 실패는 어차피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며 호언장담했던 자만함, 이 자만심을 버리지 않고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닭 울음소리를 듣고서 자신의 무력함을 철저히 깨닫기 전까지는 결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나의 의지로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의 의지로 내가 주님을 위해 죽을 거야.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철저히 베드로처럼 오히려 무너짐으로써 부활의 주님이 오시고 성령이 임하실 때 비로소 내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내 안에 자기 의지, 나의 호언장담이 다 무너지는, 자아가 무너지는 경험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의지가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을 붙잡고 고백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쓰러질 때마다 한 걸음씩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절대 나의 의지로, 나의 자아로 갈 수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임하실 때 비로소 우리는 진실된 당당한 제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언제까지나 주님 곁에서 당당하게 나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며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베드로의 모습이 옆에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나의 모습입니다. 저의 모습입니다. 수없이 부인하고 배신하고 모른다 하고 하지만 이 모습까지도 다 아시고 계셨던 주님께서는 오히려 다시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을 당당하게 따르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힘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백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당당하게 따르는 믿음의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겠습니다라고 우리가 수없이 고백하지만 넘어지고 좌절하고 배신하고 주님을 배반하는 죄인임을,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자아를 완전히 깨뜨려 주시옵소서. 인간의 모습으로 아버지 둘러싸여 있는 가식적인, 이중적인, 외식하는 아버지 위선적인 우리의 모든 자아의 모습과 본연의 모습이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버지 혼탁하고 어둡고 악해져만 가는 세상 속에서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자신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갑절의 영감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과 가까이 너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다라고 아버지 사람들이 고백할 때 맞습니다. 저는 주님의 참된 제자이길 원합니다. 제자이기를 그 길을 따르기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보아 주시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존귀한 백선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자아가 다 깨어지게 하시고 베드로의 모습이 다 변하여 변화된 베드로의 모습으로 우리가 수련회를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직접 준비하는 교사들과 또 기도로 중보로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자녀들과 중고등부 아이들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서 주님께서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